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한국사이해 심화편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제2편 대한민국의 역사와 발전 제5과 대한민국 정부 수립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한국이 광복을 맞이할 수 있었던 배경으로 옳은 것은 맞는 거 고르네요. 보기에서 고른 것은 보기 기역 한반도에서 6.25 전쟁이 일어났다. 6.25 전쟁은 1950년 6월 25일이고요. 광복이라는 것은 일본에게 나라를 되찾은 날이죠. 1945년 8월 15일이에요. 전혀 맞지 않고요. 일본이 스스로 한반도에서 물러났다. 스스로 물러난 게 아니죠. 다음 디귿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패하였다. 네, 그래서 우리가 광복이 되었다. 또한 리을 한국인들의 끊임없이 독립운동을 전개하였다. 네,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독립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귿, 리을 정답은 4번입니다. 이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국제회의로 옳은 것은 보기 참석자 미국, 영국, 소련의 외무장관, 결정 내용 한반도의 민주적인 임시정부 수립, 최대 5년간 신탁통치 실시. 자, 보면 미국, 영국, 소련. 한국의 문제를 한국 사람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영국, 소련 세 나라가 모여서 국제적인 회의를 했다. 모스크바, 러시아죠. 과거의 소련이죠. 3국, 세 개의 나라가 외상 회의를 했다. 정답은 4번 이렇게 보고요. 남북 협상은 남한과 북한이 서로 협상, 어떻게 이제 협상을 하기로 했죠. 그거를 김구 선생님이 가서 했는데 협상은 되지 않았다라고 했고요. 국제연합 총회, 국제연합은 유엔이라는 나라에서 총회를 한 거고요. 미소, 미국과 소련이 이제 공동으로 위원회를 열었다. 여기는 미소가 아니죠. 지금 세 개 나라이기 때문에 3국 외상 회의라고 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가라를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전체 여기에서 제일 먼저 일어난 일을 먼저 볼게요. 일단은 8.15 광복이 있었겠죠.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았는데 나라가 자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어땠죠? 좀 늦어졌다라고 얘기했죠. 왜? 지금 남한과 북한, 즉 미국과 소련이 의해서 좀 늦어졌다. 그래서 지금 유엔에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북한에서 안 해서 첫 번째로 남북 협상을 하게 됩니다. 협상을 하러 북한을 갔지요. 누가 갔어요? 김구 선생님이 갔지만 협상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국만, 남한만 단독으로 총선거를 실시하였다라고 했죠. 여긴 1945년 8월 15일이었고요. 총선거는 1948년, 3년 동안 좀 늦어졌다 그랬죠. 5월 10일 날. 총선거라는 말은 무슨 말이랬죠? 총선거, 국회의원을 뽑는 걸 총선거라고 합니다. 왜요? 국회의원이 어떤 일을 하죠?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법을 만든다. 입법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법을 만들어야 나라를 세웁니다. 그래서 법을 만들기 위해서 총선거를 먼저 실시합니다. 왜요? 국회의원을 있어야 국회가 돌아오고요. 법을 만든다. 그렇죠? 그래서 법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세워졌다. 1948년 8월 15일입니다. 이걸 외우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흐름을 볼게요. 광복이 되었고요. 남한만 총선거를 실시하려고 했더니 아, 북한하고 같이 해야 되겠다 해서 협상을 했지만 안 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한만 단독으로 총선거를 실시했다. 왜? 국회의원을 뽑아야 법을 만들기 때문에 이 중간에 들어가게 된다면 아마 헌법 제정, 그래서 전국회, 그래서 1948년 7월 17일 날 헌법을 만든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다. 그러면 나, 가, 다, 라 어디죠? 3번. 여기 중간에 들어가게 된다면 다와 라 사이에 헌법 제정, 그러면 헌법을 만든다. 그러면 언제랬죠? 1948년 7월 17일 여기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해 두세요. 다음 4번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독립운동가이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지도자였다. 누구라 그랬죠? 계속 나왔습니다. 김구 선생님이셨죠. 3천만 동포에게 읍고함, 이야기함. 그를 통해 남한 단독 정부가 세워진 것을 반대했습니다. 왜요? 남한만 정부가 세워지면 북한과 영원히 다른 정부가 세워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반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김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남북 협상에 참여하였습니다. 네, 북한에 가서 남북 협상에 참여했지만 결과는 안 됐다. 협상이 되지 않았다. 대한민국 제헌 헌법을 만들었다. 헌법은 어디서 만들죠? 국회에서 만들죠. 1900 방금 전에 나왔습니다. 48년 7월 17일 헌법을 만들었다. 헌법은 국회 입법부에서 만드는 겁니다. 제1차 남북 정상회담을 열었다. 제1차 남한과 북상의 정상. 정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꼭대기 여길 정상이라고 하는데요. 각 나라의 지도자, 제일 높은 사람, 꼭대기 있는 사람을 뜻한다. 그래서 언제죠? 2000년에 김대중 대통령 당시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인가요? 네, 같이 남북 간의 정상회담을 첫 번째로 했다. 2000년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니죠. 대한민국 최초의 대통령이 당선되었다. 누구죠? 이승만 대통령이었죠. 그럼 김구 선생님이 한 일은 남북 협상에 참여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5번 1948년 50 총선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총선거 뭐라 했죠? 총선거 국회의원 뽑는 거라 했죠. 여성은 투표에 참여하지 못했다. 아니죠. 38도선 이남 지역에서 시행됐다. 그죠? 38도 이남 지역이라는 것은 남한만 단독으로 총선거를 실시했다. 이 얘기하고 같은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동시에 실시했다. 북한 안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된 이후 치러졌다. 아니죠. 이후 아니고요. 이전에 총선거를 실시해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죠? 헌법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1948년 5월 10일 총선거를 먼저 해서요. 국회의원을 뽑은 다음에 국회의원들이 어떤 일을 하죠? 헌법을 만든다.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제헌 헌법을 만들어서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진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임시가 아니라 이제 정부가 되겠죠. 정부가 수립, 세워졌다. 요 순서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 6번 제헌 국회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 하는 거네요. 신탁 통치를 찬성하였다. 아니요. 반대했다. 신탁 통치 뭐라 그랬죠? 미국이 5년 동안 한국을 다스려준다, 통치한다 이런 뜻에서 반대했습니다. 50 총선거를 통해 구성되었다. 네, 맞고요. 최초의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었다. 네, 맞고요. 나라 이름을 대한민국으로 정했다. 네, 맞네요. 옳지 않는 것은 정답은 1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